학개 무슨 뜻이 있다고요? 학개는 절기, 축제라는 뜻이 있습니다. 믿는 자의 축제는 뭐예요? 예배입니다. 예배. 예배는 뭐가 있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찬양과 기도가 있죠. 지금 학개서 2장은 이 장막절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특별히 3대 절기를 가장 귀하게 여기고 그 절기에는 어떤 나라에 살더라도 어디로 돌아와요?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1년에 3번은 꼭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 절기예요. 근데 이 장막절, 뭐하는 절기일까요? 광야에서 40년 동안 헤맨 것을 기념하여 장막, 나에게 텐트를 치고 집을 내버리고 밖에 나가서 자는 날이 장막절인 거예요. 학개. 근데 학개가 이 네 편의 설교를 이 학개서 2장에 담아놨습니다. 그런데 1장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성전을 지어라, 성전을 재건하라, 그런 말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2장은 뭐예요? 위로하시죠. 이렇게 황폐한 땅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는 이 황폐한 땅에 성전을 지으려고 봤더니 옛날에 솔로몬의 성전보다 어때요? 너무나 아무것도 아닌, 너무나 보잘것없는 성전이 지어지는 것 같아. 예전에 솔로몬의 성전을 본 자는 울었고 또 보지 않았던 자는 기뻐했다. 그 학개, 의외로 학개 선지자의 이름을 기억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누구는 기억해요? 스룹바벨은 기억합니다. 왜 스룹바벨을 기억할까요? 스룹바벨 성전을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인류의 최초의 성전 무엇이었습니까? 솔로몬 성전이었죠. 근데 그 성전이 무너지고 누가 지금 성전을 짓는다고요? 스룹바벨 성전이 지어지고 있는 겁니다. 누구의 말로 통하여? 학개 선지자의 말을 통하여, 민진 목사의 말을 통하여 새 생명 탄생되고 새로운 교회가 세워집니다. 오늘 학개의 역사를 보면 뭐예요? 포로기 이후의 선지자예요. 포로기 이후는 뭐예요? 내가 포로로 살았던 애굽에서, 바벨론에서 자유를 주어서 너희 나라로 돌아가라. 이런 고레스 칙령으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다시 재건되는 그때죠. 누구 누구 선지자가 있냐면 포로 이후에는 학개, 스가랴, 말라기 딱 세 명의 선지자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이 지금 학개라는 선지자를 앞에 두고 무엇을 해요? 성전을 재건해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장막절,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이 장막절로 시작하고 있는데요. 유대인들이 가장 많이 모인 날입니다. 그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누구한테 임했어요? 학개 선지자에게 임했다는 것이죠. 너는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모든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라. 하나님은 지금 학개 선지자에게 예언을 하라고 해요. 그것도 특별히 누구요? 스룹바벨, 여호수아, 그리고 남은 모든 백성입니다. 근데 앞에 무엇이 나와 있느냐 하면 자기를 낳은 아비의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스알디엘의 아들, 그리고 여호사닥의 아들, 이렇게 아들이란 말이 나와 있습니다. 아들은 뭐라고요? 생명을 나누어 준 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우리의 신앙을 물려줄 생명을 나누어 준 자가 있으십니까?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여호야긴의 맏아들 스알디엘, 스룹바벨. 그러나 그가 어떻게 불리고 있습니까? 그는 총독이라는 이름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자기의 나라를 돌아왔지만 왕이라는 칭호가 없이 유다 총독 스룹바벨이라는 이름으로 나와 있고요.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라고 나와 있습니다. 대제사장 무엇의 왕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영적 권위를 가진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도 말씀이 임했고, 모든 남은 백성, 아직도 하나님을 믿는 백성은 남아있다라는 것입니다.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영광을 본 자가 있느냐? 남아있는 자. 아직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로 둘의 종류로 이 세상 사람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남아있는 자는 아직도 하나님을 믿는 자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첫 성전의 영광스러움을 보았던 노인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탈무드의 기록에 보면은 솔로몬의 성전과 지금 짓는 성전에 없는 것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제단도 없고 거룩한 불도 없으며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쉐키나, 그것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법궤와 그룹도 없대요. 법궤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천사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림과 둠밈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림과 둠밈은 정의예요. 정의. 뭐가 옳은가? 뭐가 틀린가? 어떤 것을 따라야 되는가? 그런 것조차도 없고 또 예언의 영, 말씀의 영이 없었다고 탈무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학개 선지자는 말씀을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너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예전에 솔로몬의 성전은 어떻게 지어졌어요? 금과 은으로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무슨 나무로 지어졌어요? 백향목. 두로와 시돈에서 바닷물 흘러보내서 그곳에 있는 나무로 지었는데 그 나무에 뭐를 입혔어요? 금과 은을 입혔다라는 거죠. 발에 밟힐 정도로 은과 금이 흔했던 솔로몬 성전입니다. 근데 지금 이 성전은 어떻게 해요? 땅도 좁고 그 세워지는 그 나무도 어때요? 보잘것없이 보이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입니까? 이전 영광이 지금보다, 지금 영광이 이전보다 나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뭐를 해야 돼요? 일할지어다. 스스로 굳세게만 하여야 되는 게 아니라 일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스스로 굳세게 하여 스스로 굳세게 하여 스스로 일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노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는 뭡니까? 세상 모든 군대의 전능자라는 뜻입니다. 모든 군사의 왕 여호와라는 말이 만군의 여호와인데 가장 많이 들어있는 성서가 학개, 스가랴, 말라기예요. 그 중에 이 학개 두 장밖에 안 되는 곳에서도 이 만군의 여호와가 많이 들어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요. 뭐가 있대요? 나의 말과 나의 영이 있대요. 하나님의 약속은 나의 말과 나의 영이 너희 가운데, 어머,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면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입니다. 굳세게 일할 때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는 두려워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하늘과 땅이 진동하면 어떻게 돼요?
폭파가 일어나죠. 육지와 바다도 진동시킨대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멸망이 있는 거예요. 멸망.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도 하지만 무엇을 약속하신 거예요? 이 시간에 예수를 약속하신 시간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르니, 모든 나라의 보배, 이것이 예수입니다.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거래요. 모든 나라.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사람들은 지금 성전을 바라보며 뭐라고 생각하고 있을까요? 아휴, 은도 없고 금도 없어서 이 성전이 세워지겠나? 그러나 만군의 여호와가 뭐라고 말씀하세요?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요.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지금 복이 약하다고 하여 그 사람을 무시하거나 그 사람을 편파해서는 안 된다는 뜻도 들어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거지였다가도 목사가 됩니다. 어떤 사람은 창녀였다가도 목사가 됩니다. 어떤 사람은 세상 죽을 병이 걸려 세상을 다 맡기고 하나님한테 예배 드리러 갔다가 목사가 되기도 합니다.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에이레네 샬롬. 오직 우리 마음속에 예수가 있을 때에 우리에게 평안이 온다라는 말씀입니다. 내가 이 성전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모든 나라 만국의 보배. 우리는 이것을 보면서 세상 모든 지구촌 사람들이 오직 예수, 그것을 알게 되는 날이 이를 거라고 보셔야 합니다. 성전의 외관을 장식하는 데 부족한 은과 금, 성전의 영광을 영광스럽게 하기 위해서 가져올 많은 값진 재물은 누가 갖고 온다고요? 만국 백성이 다 채운다라는 말씀입니다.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솔로몬 성전을 회상하며 현재의 초라함에 실망해 있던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물질적 풍부는 당신으로부터 연유된 것이며 당신이야말로 가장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을 깨우쳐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귀한 복이 되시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굳세라고 내가 너와 함께하여 일한다라는 약속을 지금 상기시켜주고 계십니다. 말씀이 들어가고 하나님의 성령이 들어간 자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성전 건축을 시작한 지 이 3개월이 지난 때 만군의 여호와가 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성전을 짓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라고 말씀합니까? 깨끗한 자가 더러움에 가까이 가면 어떻게 변합니까? 쉽게 더러워집니다. 그러나 깨끗한 자가 더러운 자에게 갔을 때 그 더러운 자가 금방 깨끗해지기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말씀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대답한 이 대답은 부정은 쉽게 전파되거나 되지만 거룩은 자기 노력이 없이는 되지 않는다라는 말씀이 들어있습니다. 이에 학개가 대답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에 모든 일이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다고는 하는데 그들이 어떻게 생각을 해요? 아무것도 아니야. 옛날에는 크고 좋았어. 이러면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백성, 학개가 내 백성이라고 하지 않고 이 백성이라고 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자신들의 고집과 인간적인 욕심에 따라 살아가던 유다 백성들에게 대한 하나님의 깊은 실망을 나타낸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집은 휘황찬란하게 지어도 교회를 세우는 데는 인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월세를 살면서 라면을 먹어가면서도 성전 건축에 헌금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성전을 돌 위에 돌이 놓이지 않은 때를 기억하라. 오늘이 강조된 것은 성전 건축을 재개하여 하나님께 순종한 일이 과거와의 징계와 미래의 축복을 나누는 전환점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예배는 이렇게 과거를 용서받고 미래를 소망하며 현재를 축복받는 예배의 자리에 있다라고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예전에 우리는 어땠습니까? 열심히 일했지만 20고루의 일을 해도 뭐예요? 10고루만 얻었고 포도주집에 50고루를 얻으려 했으나 뭐예요? 20고루만 얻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의 대가가 반밖에도 차지 않았다는 말씀이시죠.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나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고 재앙과 깜부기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노라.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그 어려움 뒤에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십니다. 그 어려움 어찌 했다고요? 너가 나와 함께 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의 수단, 폭풍, 사막에서 불어오는 뜨거운 열풍으로 곡식이나 나무가 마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까? 곰팡은 또 무엇입니까? 농작물이 누렇게 변해서 죽게 하는 백풍병을 가리킵니다. 이 폭풍과 곰팡 그리고 우박은 농작물에게 절대적인 해를 주는 것들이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뭐 했다고요? 하나님의 백성을 끌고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자연재해를 통하여 그들을 징계하신 목적을 나타내면서 유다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징계는 멸망시키거나 고난과 곤고함을 주한 것이 아니라 그들로 하여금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서게 하기 위함이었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허물을 깨닫지 못하는 자들에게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 회개할 것을 종용하십니다. 이것은 죄인을 멸망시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뭐하기 위해서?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자비로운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오늘 이전 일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24일 곧 여호와의 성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라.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처음 믿은 날이 언제셨습니까? 예수님을 만난 날이 언제셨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날이 언제였습니까? 그날을 기억하고 추억하고 잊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너희는 내가 복을 주리라. 언제? 기억하는 날부터 복을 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의 허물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그들의 어떤 삶을 살아가는가를 중요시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축복을 입느냐 입지 못하느냐는 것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설 때 사람과의 관계도 바로 서고 나도 바로 세워진다라는 말씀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곡식 종자가 있느냐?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마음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냐? 아직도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믿는 그 말씀 하나가 있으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오늘부터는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열매 없는 삶이셨습니까? 그러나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담은 당신은 이미 교회로 세워진 것입니다. 그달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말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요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자를 엎드려뜨리리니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러지리라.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있는 여러분의 교회, 여러분을 못살게 굴거나 여러분을 실망스럽게 하는 그 사람은 다 뭐래요? 엎드러지는 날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여러분은 하나님의 교회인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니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우리를 누가 택했다고요? 하나님이 택했어요. 뭘로요? 스룹바벨로, 성전을 세울 자로 우리를 택하셨대요. 거기에다 뭐를 주셨대요? 인장을 주셨대요. 인자는 임금님의 옥새를 말해요. 하나님의 인장을 받은 우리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자로 세우시겠다라는 약속이 들어있는 말씀입니다. 스룹바벨이 세워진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 스룹바벨이 되어야 되고요. 또 뭐요? 아들을 낳아야 됩니다. 생명을 나누어 줄 자를 찾으셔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날에 종, 인장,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벌써 택하여 주시기로 약속한 모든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되면 사람과의 관계도 바로 서고, 한 사람이 가장 귀중히 여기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소유하고 계시다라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교회로 일어섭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으려고 합니다. 교회를 자기 집보다 더 자주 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게 교회와 함께 일어서고 교회와 함께 성장하며 나를 교회로 세우는 사람들, 하나님의 관심은 분명 그 사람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성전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통하여 복을 주시며 우리 자신도 교회가 되어 예수 중심 신앙을 갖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과 함께 일어서고 성장하고 성전에서 예배드리고 기도하며 성전에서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듣는 당신이 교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학개서를 들으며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스룹바벨이 되기를 원하고 우리가 여호수아가 되기를 원하며 우리가 또한 모든 백성이 남은 자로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도 아들을 낳는 생명을 나누어줄 자를 찾을 수 있도록 우리 눈이 뜨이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람 살리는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서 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학개 절기라고 말씀하셨고 축제라고 말씀하신 2장, 우리가 이 축제에 하나님의 예배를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도와 하나님의 영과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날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